안녕하세요. 미술서가입니다. 자, 일월 일일을 맞아 홀로 고독하게 그러나 고요하게 아주 깨끗한 마음으로 첫 라이브를 진행을 했고요. 이 사실 이 책을 제가 제일 먼저 소개하려고 했던 책인데 어 이거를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그 제가 그 중세 후기 중세, 그러니까 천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이제 그림을 봤잖아요, 유럽에. 근데 이게 이 그림이 시기가 비슷해요. Sesson Shukei 씨는 어, 스님이에요. 일본의 선승인데 이게 아무튼 일본은 어쨌든 한 새로운 일본화의 역사를 개척한 분인가 봐요. 근데 그, 근데 그 그림 시대가 비슷하게 저는 좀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대가 같은 시기에 이렇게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는 거. 그게 또 재미 좋은 대비가 될 것 같아서 이 책을 또 다시 보기로 했고, 제가 이 책을 사게 된 거는 어, 뭘 알아서가 아니고 그냥 무슨 저런 중세책을 사려고 그 뭐 이렇게 그 퀘닉북스라고 이제 그 퀘닉 서울에도 있는 퀘닉 갤러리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 그 같은 계열의 책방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 책을 그 거기에 책이 많아서 뭐 보다가 이게 썸네일을 봤는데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우리가 되게 익숙한 까치호랑이랑 되게 닮았잖아요. 근데 닮았는데 뭔가 낯설어. 근데 뭔가 괜찮아. 그게 되게 저를, 그래서 Sesson Shukei 씨가 아마도 일본인이겠지 생각을 했지만 누군지도 모르고 이 책을 샀습니다. 근데 이 책은 제가 한번 훑어봤지만 너무 좋은 책이고요. 이제 이 스미소니언 박물관에서 있었던 전시의 도록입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우리 또 이게 사실 이 시기가 이제 일본, 일본 중세, 그러니까 우리나라 천사백 뭐 한 구십 년대 정도에 대해 아마 이제 그 첫 번째 막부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 그 시기. 그리고 제가 그 다음 라이브에서 조금 더 다룰 건데요. 그 시기 우리랑 너무나 가까운 일본에서 우리랑 얼마나 비슷하고 얼마나 또 다른 그림을 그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 아마도 다음 라이브는 음, 일월 첫 아마 수요일 아니면 목, 수, 목, 금, 토 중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